안녕하세요, 떡볶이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대 이로 한번 게스트를 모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순대님 모셨습니다. 인사해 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전 순대입니다.
네, 저희가 오늘은 쇼, 듀오 showdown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지금 어, 바보 종성님이라고 닉네임이 돼 있는데 잘못 적은 것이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캐릭터는 어, 그 새로 나온 그 뭐, 새로 나온 타라 가겠습니다.
제가 계정이 빠개졌어요. 제가 계정이 날라갔어요.
예, 순대님 계정이 좀 날라가가지고 일단, 일단 새로운 계정으로 하고 있습니다. 한번 가볼까요?
네.
Let's go. 지금 듀오, 지금 듀오 showdown으로 바꿔주십시오. 네, 갑시다.
Let's go.
Let's go. 아, 소리 좀 켤게요. 제 목소리 좀 안 들릴 수도 있어요. 좀 크게 말할게요. 네, 저희가 이제 제대로 된 듀오 showdown을 해보겠습니다.
저희는 그냥 게임이나 다 먹고 그냥 저
네, 순대님 몇 등 할 것 같습니까? 저 일단 목표는 꼴찌 아니고 타라로 이 등, 일 등 하기가 어려워서 일단 존버 때리면서 이 등을 목표로 합니다. 사이드에 있는 걸 먹을게요, 제가. 네, 저쪽 사이드를 제가 정리하고. 아, 안 되다가 죽으셨네요. 일단 한번 부활 일단 칠게요.
진짜 내려가면 죽었어.
예, 존댓말 부탁드립니다.
아니, 내가 죽었어.
네. 이번에는 브록을 좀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.
아,
아, 좀 니타가 까다로워가지고요. 예. 어, 궁극기 쓰셨네요. 저희가 한, 일단은, 어, 어, 궁극기, 아, 같이, 아, 괜찮습니다. 네, 괜찮습니다. 지금, 선생님이 좀 잘하실 거로 믿습니다. 어, 저, 저 부활이네요. 니타는, 네, 에프님은 사십니다. 네, 괜찮습니다. 삼 등 괜찮습니다. 일단 부활을 다시 해보겠습니다. Let's go! 네, 이제 다섯 판 됐습니다.
나 할래?
일단, 아, 첫 판이 좀 아쉽습니다. 파워 레벨이 좀 낮아가지고. 어, 앞에 일단 두 개 있네요. 저 뱀, 아니, 저거, 그 뭐지, 저기는 순대님이 먹으러 가세요.
정말 약합니다. 괜찮아요. 네, 제가, 제가 죽여드릴게요. 아, 정말 죽었네요. 정령 먹팀. 아, 아, 두 명씩. 너무 경주할 때가 아니에요, 지금. 조심해야 됩니다. 일단, 어, 선생님 도망가세요. 저는 일단 도망가겠습니다. 지금은, 어, 재민, 재미를 위해서보다는 일단 트로피를 올리기 위해서 좀 지루하실 수도 있습니다.
있을게요. 그리고 그 다음 판에는 저기 떡볶이님이랑 순대, 저 순대, 순대님이랑
세상 먼저. 알았어요. 쇼다운 솔로입니다. 누가 더 팔백 남았어요. 아, 포코 하겠는데. 아, 아쉽습니다. 아, 이거 포코 아, 아쉽네요. 다음 판에 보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, 이번에는 저랑, 수, 아니, 순대님이랑, 순대님이랑 한번 누가 더 실력이 좋은지, 아, 좋아요. 한번 해봅시다. 이거는 실력을 가리는 게 아니라, 멘탈을 펼치고요. 어, 어, 그런 겁니다. 핑계입니다. 여러분, 속지 마세요. 아, 아닙니다. 저희 팀원이. 네. 일단 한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
네, 순대님.
어.
파워 육 레벨이에요. 혹시 님 죽으신 거 아니겠죠? 순대님? 순대님?
네.
순대님. 아, 일단 다음 판에 한번. 네, 일단은 다음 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다음 판 솔로에서 어디에서 만납시다. 네. 네,
마세요.
저 지금 파워가 십일 레벨이거든요. 쉽게 죽진 않습니다.
Sin dolor no hay gloria.
네, 때려 죽여서. 네. 네, 제가 일 등을 했습니다. 다음 판 솔로 showdown에서 만납시다. 네, 다음 판 왔습니다.
Punch, punch.
일단 가볍게 시작해보겠습니다.
Face the fury. Sin dolor no hay gloria.
저 지금 파워 팔입니다. 조심하세요. 저 만나면 죽어요.
Punch, punch, punch.
아, 마지막에 죽일 것 같은데.
Face the fury.
아, 뭐 하필이면 뒤치고
Punch, punch, punch.
무조건 했어요.
네, 일단은 제가 일단은 저분, 저 순대님을 이겼습니다. 네, 지금 범주님이 져가지고 화나셔가지고요. 한 번 더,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
El primo!
음.
Sin dolor no hay gloria.
제가 지금, 제가 왜 쉬었습니다.
Punch,
왜 하는지도 모르면서. 저 파워 팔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잘 죽으세요. 네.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안녕.